토할 만큼 많아. 자, 포인트 쓰리 가보실게요. 이 목적보어라는 무서운 말이 나왔지만 사실 이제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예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탐을 원합니다. 응? 읽어볼게요. I want Tom. 약간 무섭죠? <laughs> 그죠? Want Tom. 근데 그 탐이라는 탐을 원한다. 그게 응? 이게 아니라 음, 바꿔볼게요. 나는 운동하기를 원합니다. 자, 읽어볼게요. I want to work out. 운동하는 것이라고 말을 해야 되니까 운동하다 work out 앞에다가 to를 갖다 붙여서 운동하기라고 명사로 바꿨죠. 음. 근데 이제 왜 ing를 바꾸지 않고 to를 쓴 이유가 뭐냐면 want란 동사는 원래 이렇게 쓰는 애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문장을 보면 원하는 것도 나고 운동도 내가 할 거예요. 자, 밑에는 어떤 거냐면 원하는 건 난데 운동은 누가 해요? 탐이. 그렇죠. 어. 나는 원해요. 누구를 원해요? 탐을 원해요. 탐이 무엇하는 것을 운동을 하기라고 말을 해야 한다는 거죠. 자, 예문 완성된 거 읽어볼게요. I want Tom to work out. 그쵸? 이걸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I want to work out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want하고 to 사이에다가 Tom을 쏙 집어넣는다 라고 하면 가장 간단하죠. I want Tom work out, I want you to work out 이렇게 갖다 쓰면 되니까. 근데 이제 문장 생긴 구성을 정확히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한국어로는 나는 탐이라고 말을 하지만 두 개 다가 주어가 아니죠. 왜? 동, 동사가 뭐예요? 원한다. 이게 동사죠. 자, 누가요? 탐이? 내가. 그러니까 얘가 이제 주어고요. 그러니까 항상 동사를 가장 먼저 찾아놓고 동사에 대한 지, 질문을 해야 되죠. 누가? 누가 원해요? 내가. 그 누가에 대한 답이 바로 주어죠. 그럼 얘가 원해요. 그럼 아무리 한국어 번역으로 탐이라고 이제 번역이 된다고 하지만 이게 절대로 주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는 탐이라고 말하지만 영어로는 나는 탐을 원한다라고 말씀하셔야 한다는 거죠. 음, 그러면 문장의 목적어가 바로 이제 탐이고요. 근데 그렇다고 I want Tom까지 쓰면 약간 되게 무서운 말이 되잖아요. I want Tom. 근데 그게 아니라 <laughs> 탐이 무엇하는 것, 탐이 운동을 하는 것. 그래서 뒤에 나오는 말이 운동하는 것이란 요 부분이 뭐냐면 목적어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목적어가 어떤 상태인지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 보충어를 책에서 뭐라고 부른다고요? 보어라고 부릅니다. 특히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 목적 보어라고 책에서는 그렇게 불러요. 목적 보어라는 이 용어를 몰라도 되는데 목적 보어의 역할이 뭐라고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 음, 얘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얘가 어떤 상태인지 보충한다. 그 내용을 기억하는 게 훨씬 좋아요. 중요한 거죠. 목적 보어고 나발이고 이게 다 필요한 게 아니라. 따라오세요, 여러분. 음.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이거죠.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가 want라는 동사가 이런 형식을 허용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 가보면 이런 비슷한 형식을 허용하는 단어들을 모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이 뭐예요? 다 외워야지, 외워야지, <laughs> 외워야지. 챗, 그치. 자, 첫 번째 이거 하나 볼게요.
누구누구, 그러니까 말하다란 동사가 영어에 굉장히 여러 개가 있지만 그 중에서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말하다 음, 라고 해석할 수- 말할 수 있는 동사는 오로지 뭐밖에 없다고요? Tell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말하다가 다 say, talk가 아니라는 거죠. 내용을 빨리 파악해야 돼요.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그게 바로 영어로 뭐라고요? Tell 하나밖에 없다. 음, 다른 건 이렇게 말을 못해요. 자, 읽어볼게요. 나는 그녀에게 집에 오라고 말했습니다. 읽어볼게요. I told her to come home. 그렇죠. 야, 내가 너한테 집에 오라 그랬잖아. 내가 너한테 집에 오라 그랬잖아. 그게 뭐예요? I told you to come home. 그렇죠. 이렇게. 음. 그랬잖아. 그게 말했잖아. 이 얘기죠. 어, I told you to come home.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